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일라오이를 뺏어 볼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나 혁신가 하기 싫은데, 사교계도 하기 싫은데, 아이고 참. 오사교계로 뭔가 한번 캐리 유닛 한번 만들어 볼까? 이 자리면은 뭘 해야지? 나 근데 갈리오 얘기해서 그런데요, 님들아. 저 삼거신 영상 찍어야 되긴 하거든요? 갈리오 한번 가보자. 오사교계 갈리오. 사교계. 이걸 사교계를 안 주네. 이러면은 경호대 먹고 블리츠를 빼자. 경호대를 먹고 블리츠를 뺍시다, 그러면은. 아, 이걸 사연승이 여기서 깨져버리네. 그것도 용병 만나서 깨져버리네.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아니, 요들 왜 진짜 안 나오는 거야? 나 진짜 모르겠어. 왜 안 나오는 거야, 요들? 어이가 없네. 어우, 맛없어. 이거 갈리오는 연장전이거든요, 무조건. 이거 초월로 갑시다. 갈리오는 무조건 연장전에 싸우는 거야. 이거 초월 좋다. 얘 나갔어, <laughs> 대격변. <laughs> 아, 진짜 그냥 대격변충에 용병충에 아주 윌 스미스 마려운 애들이 한둘이 아니네, 진짜. 자, 일단 요들을 받을게요. 무대 하나 가고, 이거 직스는 어차피 무대 줘도 복원이 없으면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이거 얘 올려가지고 쌍발총이나 받읍시다. 그냥 요렇게 갑시다. 그냥 나를 집어야지. 사교계 사경호대 받자. 7레벨에 흰 상자만 5개인가 6개 나왔는데? 아니 이게 말이 돼? 어이가 없네 진짜로. 아니 처음 봐 저렇게 뜨는 거. 어이가 없어버리네. 오실버 무엇을 암시하냐고요? 아무것도 암시 안 하는 것 같은데. 튼튼하긴 하다. 제이스한테 맞는데 버티네. 사경호대 코르키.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문제는 1등 용병 아니냐고? 근데 물론 세긴 하거든요? 문제 있을지도. <laughs> 별 상관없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만났네. 별 상관이 있을 것 같아요. 좀 별 상관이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괜찮아. 갈리오가 이길 수 있어. 브라움 저거 스킬 잘 썼다. 나도 지금 딜이 없어가지고. 딜이 없어 나도 지금. 아이고 참.
그래, 맞으면서 스킬 써서 끊어봐. 이 두 마리. 저런. 와, 용병할 때 그렇게 안 나오던 탐켄치 7레벨에 나오고 있어요. 맙소사. 이게 말이 됩니까? 복원무대 가야지. 갈리오 나올 거야. 저 갈리오 믿어요. 이거는 용병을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탐켄치 먹었어야 됐어. 다음 턴에 혹시 레벨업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돈은 안 쓸게요. 니코까지 <laughs> 박아서 견제하자고? 그건 견제 수준이 아닌데? 내가 그냥 탐켄치 써야 되는데? 그래도 갱플랭크 이성 붙으니까 좀 뭐라도 하겠지 애가. 오케이, 1원 뽑아왔네. 뭐라도 했네요 이미. 이미 1원 뽑아왔으니까 뭐라도 했어요. 2원 뽑아왔으니까 뭐라도 했어 일단. 이기면 좋고 지면 어쩔 수 없고. 이겼네. 그렇지. 여기서 뭐 사교계 영혼 나와도 괜찮고 하이파이브도 괜찮고. 갈리오 나와라 하이파이브. 이건 재생의 바람이네요. 먹을 게 없다. 재생의 바람으로 가겠습니다. 세라핀 나왔네. 자, 3, 4교계 일단 받아주고 이대로 9렙을 가버릴까? 강인함의 난동꾼 이거 거학 가야 되겠는데? 6난동꾼 됐어? 뭐야, 거학을 가야겠는데? 고결이 아니고 거학 가야겠는데 여기는? 갱플 끊었다. 와, 이게 갈리오를 가고 있네? 그딴 식으로 해봐. 나 탐켄치 절대 안 팔아. 그딴 식으로 해봐. 니 손해야. 탐켄치 없는 니 손해. 난동꾼 탐켄치 없는 니 손해. 아, 진짜 뭐니 진짜로. 지팡이 두 개 뭐야. 거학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스태틱으로 마방각 하나 넣어주고 모렐로로 세라핀한테 저거 치감 하나 넣어줍시다. 요렇게 하면은 일단은 템은 끝난 것 같고, 이거 템 제거기 있잖아요. 구인수 일단 저기 누구냐, 구인수, 아니 구인수 갈리오한테 일단 한번 줬다가 거학 나오면은 템 빼자. 이거 거학 있어야 돼. 저거 난동꾼이라서 저거 거학 없으면 못 잡아. 저거 힘들어, 거학 없이 잡기. 좋아요. 아니 괜찮아, 이겼으면 됐어. 오케이, 좋아요. 세라핀 붙었고 9렙 달리는 중. 야, 이거 난동꾼에 실코까지 들어가 있어. 이거 진짜 무조건 거학 먹어야 되는데 이거 거학 안 먹으면 절대 못 이김 여기. 아, 초가스 잡아야 된다고. 그러네. 집어놓자 그냥. 그래요, 초가스 집어놓자. 초가스를 쓸 생각을 안 해가지고. 아, 뭐야, 여기도 갈리오를 가? 여기도 워모그 올렸거든요? 이거 나 이거 거학 무조건 가야겠는데? 거학은 무조건인데 이거 그냥.
아, 이게 그게 안 나와가지고 거학이 안 되네. BF 소드가 안 나오고 지팡이만 나와가지고. 니코 있어서 갈리오 이성은 가능할 것 같긴 한데 9렙을 갈 수 있느냐가 문제지. 세나도 없다고요? 그러네요. 나오겠지 뭐. 아, 여기 너무 많이 만난다. 아니 두 턴 전에 아니구나. 만날 때 됐구나. <laughs> 만날 때 됐네. 1018 데미지? 잘 받긴 했어. 732 데미지. 무조건 이거 거학 가야 되는데 이거 난동꾼 실코라서 이거 못 잡아. 와, 이거 끝났다. 이거 저기 절대 못 잡아.
여길 받고
아유, 침장을 안 했구나. 알리스타 어딨어? 덤불조끼 두 개는 뭐냐? <laughs> 그만큼 복원무대에 진심이셨구나. 복원무대에 그만큼 진심이셨네요. 여기는 덤불조끼 두 개. 나 이제 reroll 치고 저거 띄워야 돼. 아니 알리스탄 왜 이래? 이럴 것 같더라. 나는 항상 겹친 것도 겹친 건데 솔직히 뜰만도 하잖아. 근데 그거 유닛 안 떠. 그냥 내가 메인으로 쓴 유닛은 원래 안 떠요. 저는 찍어주고. 그렇지, 셉니다. 그래도 세요. 세기는 세요. 그리고 삼거신의 효과를 아까 물어보셨는데 삼거신은 거신 챔피언들이 추가 체력 1600을 얻어요. 그러니까 알리스타, 초가스, 갈리오 전부 다 체력이 1600이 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갈리오 스킬 자체가 체력에 비례한 마법 피해이기 때문에 얘가 찍어버리는 마법 피해도 강해지는 거거든요. 체력이 늘면은. 그렇습니다. 거결! 아, 이거 자석 제거기가 근데 이거 여기 이길 수 있나? 그냥 구인수 쓰자 갈리오. 거학 아니면 굳이 빼지 말자. 저는 거결 그냥 얘 줄게요. 사실 거결이나 구인수나 그렇게 차이 안 나. 거학은 차이 많이 나. 거학 나오면 가를만하다.
어디 두들겨 볼까?
근데 그게 아니면 굳이? 이거 진지하게 그냥 갈리오 이성 띄웁시다. 얘네 삼성은 뜨면 뜨든가 아님 말든가 갈리오 이성 띄워야 돼. 아니 아이템 제거기를 성배 뺄 게 아니고 거학 나오면 거학 빼야 돼요. 구인수 자리에 거학 들어가야 돼. 이거 난동꾼 여긴데 와, 데미지 뭐야? 어? 거학 안 가도 되겠는데? 거학 안 가도 그냥 센데? 거학을 안 가도 그냥 센데요? 굉장히 강력한걸? 이러면은 세라핀이랑 알리스타 삼성만 좀 노려보자. 여긴 일단은 저 만나서 죽은 것 같고요. 침장 제대로 들어갔고.
갈리오. 와, 이걸, 아, 내 갈리오가 아니구나. <laughs> 아, 나 지금 갈리오가 카이사 날라오는 거 예측하고 찍은 줄 알았어. 내 갈리오가 아니구나. 갈리오 약간 인공지능 IQ 200인 줄. 아니었네요. 찍어버리지. 그렇지. 밤끝 터졌고 카이사도 터졌고 들어가시고요. 얘 뭐 오코 삼성 보는 것 같은데? 실코제리 징크스 삼성? 침장 제대로 들어갔고 갈리오가 징크스 날아가기 전에 그렇지! 찍어버리지 그냥. 에? 알리스타에다가 갈리오 연계 미쳤어요 방금. 와우. 미쳤어요 방금 완전히 그냥. 거학 없어도 되겠다. 그냥 알리스타나 세라핀 먹고 삼성 보자. 이거는 서풍 뜨든 말든 어쩔 수 없어요. 그쵸? 이 오사교계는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찍어버리지. 그렇지. 야, 이게 거신이 저는 정말 삼거신 별로다, 거학에 어차피 녹는다, 약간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물론 거학이 있으면은 질 수도 있다고 생각 들거든요. 근데 그걸 떠나서 그냥 재밌다. 그냥 재밌음. 삼성작 안 해도 되냐고요? 이번 턴에 안 끝나요. 여유 주면 안 될 것 같은 게 아니고 여기서 내가 뭘 어떻게 더 세게 때려? 이 이상으로 어떻게 제가 더 세게 때려요? 지금 할 게 없어요 저는 지금. 이건 좀 이러면은 제가 마지막 템 혹시 괜찮은 거 있을까봐 그랬는데 성배 얘한테 줄게요. 와, 씨, 이게 어차피 안 들어갔어. 지금 방금 띄웠어도. 아, 이걸 못 띄우네. 방금 띄웠어도 이거 안 들어갔어요. 어차피 지금 시간상. 아, 이거를 이게 안 뜨네. 둘 중에 하나는 뜰 줄 알았는데. 나가. 자, 그래서 오늘은 삼거신 덱. 아, 이게 그 갈리오가 복원무대 주고 찍는 맛이 보는 맛이 있네. 체력을 올려주고 딱 이렇게 해버리니까 알아봤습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